소연이에요.
네. 아, 또 왜?
제가 떡볶이를 한번 먹어볼게요. 까르보나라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청볼리라는 가게에서 아 잠깐만.
자,
짱 맛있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청볼리라는 가게에서 까르보나라 떡볶이를 먹어볼 거예요. 한번 먹어볼게요.
미친. 겁나 맛있어.
자, 여러분 됐습니다.
짭짤하면서 고소한 게 와, 진짜 맛있어요. 한번 여기 참외도 줬거든요. 참외도 한번 먹어볼게요.
딱들이.
진짜 겁나 맛있어요.
꼭.
와.
잠시만요. 떡 좀 담아올게요.
진짜 꼭 청주 금성동에 있는 청볼리 와서 먹어보세요. 일단 끌게요.
소리에 감상하십시오.
잠깐만, 휴지 묻힐 수 있어요? 물티슈 흘렸어요. 흘렸어? 여기 홍보하다가 떡볶이 이렇게 하다가 흘렸어요. 우와.
과자도 먹어볼게요. 과자. 과자.
우와.
규현이 잘 챙겨주고 해서 이뻐서 이모가 해주는 거야.
근데 진짜 맛있다.
떡볶이.
이제 이 편도 찍어야지.
그럼 이모 맛있게 해줄게. 오늘 좀 짜게 됐다.
괜찮아요. 아, 짠 게 아니라 진짜 짠 게 문제가 아니라 진짜 맛있어.
맛있어?
오늘 영상 여기까지. 바이.